잘 듣고 따라하세요. 겨울 옷을 사요. 옷을 사요. 겨울 옷을 사요. 겨울 옷을 사요. 겨울 옷을 사요. 겨울 옷을 사요. Oui> 겨울 옷을 사요. 겨울 옷을 사요, 겨울 옷을 사요, 겨울 옷을 사요, 겨울 옷을 사, 겨울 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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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사, 겨울 옷 사, 겨울 옷 사, 겨울 옷 사, 겨울 옷 사, 겨울옷 사. 겨울옷 사. 겨울옷 사. 겨울옷 사, 겨울옷 사또만 나요.